이번 겨울 최강 한파 속에 윤석열 대통령이 노후 주택가를 찾았습니다. 홀로 사는 노인을 방문하고 위로한 윤 대통령.
꼼꼼하게 좀 챙겨보겠습니다. 네. <laughs> 건강하십시오.
이어 좁은 골목길을 돌아보며 노후 주택 정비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. 주거복지의 첫 번째 원칙은 국민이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라며 재건축 재개발 사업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도록 사업 절차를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특히 재건축 안전진단 제도 개편을 강조했습니다.
자신들이 살고 있는 집이 위험해지기를 바라는 그런 웃지 못할 상황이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재개발, 재건축의 착수 기준을 노후성으로 완전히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
안전진단을 통해 붕괴 위험이 입증되지 않더라도 일정 연한이 되면 재건축 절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바꾸겠다는 겁니다. 윤 대통령은 또 모아타운 같은 소규모 도시 정비 사업은 이주비 융자를 비롯한 재정 지원을 더욱 늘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규제를 완화하는 동시에 정부 지원을 확대해 도심 주택 공급 물량을 늘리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.